자, 이 문제 한번 봅시다. 뭐 어려울 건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가 없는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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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한 거랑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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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한 거랑 똑같다며. 그래서 이렇게 더한 거 이렇게 더한 거 똑같다 그랬죠. 그러면 얘가 없어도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게 똑같아요. 즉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랑 팔와이제곱 플러스 삼엑스와이가 똑같고요. 자, 같은 방식으로 또 뭐가 있느냐. 뭐 대각선으로도 똑같다 그랬죠. 여기 뭐가 없는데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것도 똑같아야 돼요. 자, 그럼 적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팔와이 제곱이랑 엑스와이 플러스 이십이랑도 똑같아야 돼요. 그죠? 어, 그 다음에는 뭐가 없죠. 이제 하나씩 비어있는 것들은 다 처리를 한 것 같아요. 그죠? 이 두 개씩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라. 뭐 이런 얘기로 보이죠. 그죠? 한쪽으로 잘 몰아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음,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한번 해보니까 반대쪽으로 몰면 뭐 마이너스 붙이고 뭐 마이너스 붙이고 영 이렇게 됐겠죠. 그죠? 얘도 이제 반대쪽으로 몰아서 어, 이런 식으로 붙여볼게요. 일단은 여기에서 뭐 없앨 수 있는 거를 없애면 좋겠죠. 그죠? 어, x를 한번 제거를 해보고 x제곱을 y제곱을 또 한번 제거를 해보고 하는 식으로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뭐 바로 지금 눈에 들어와요. 그죠? 요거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계산이 되고 나면 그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팔와이 제곱이죠. 이 인수분해가 그냥 돼요, 얘는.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어, x, x, 그 다음 사와이, 이와이인데 어, 마이너스가 필요하니까 여기다 붙이면 되죠. 그죠? 그럼 x 마이너스 사와이와 x 플러스 이와이는 영 이렇게 됐죠. 그죠? 그러면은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일 텐데 만약 이게 영이면 x는 사와이랑 같고요. 얘가 영이면 x는 마이너스 이와이예요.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둘 다 양수라 그랬거든요. 이게 부호가 똑같아야 되는데 부호는 똑같, 부호가 똑같은 건 이 녀석이에요. 그죠? 얘는 부호가 다르죠. 이건 이건 아닌 것 같고. 그럼 이제 x랑 사와이가 같은가 봐요. 그죠? 이걸 이용해서 다음 식 여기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x랑 사와이랑 같대요. 그러면은 어, x 대신에 사와이를 대입할게요. 그럼 요거는 사와이의 제곱이니까 이건 십육와이 제곱 됐겠죠. 여기도 사와이가 들어가니까 요거는 사와이 제곱이 됐겠죠. 그리고 계산 한번 해보면은 요거 두 개 더했을 때 이십사인데 마이너스 하니까 이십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영이다. y제곱은 이제 일일 텐데 y 양수라고 했으니까 y가 일이죠. y가 일이면 x가 사죠. 그죠? y는 일, x는 사 이렇게 답이 나오네요. 그죠? 이게 굉장히 간단하죠?